유튜브 친구들 안녕. 오늘 리뷰 영상은 웨슬리 스네이더. 신규 히어로 카드입니다. 신규 히어로 카드인 웨슬리 스네이더의 리뷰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을 설명을 하자면은 개인기 4성과 약발 5성. 약발 5성. 이게 미드필더에서 약발 5성은 진짜 귀한 거거든요. 약발 5성을 달려 있고, 미드로우입니다. 워크레이트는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어요. 이 EAFC 시리즈상, 워크레이트가, 어, 둘중 하나는 하이가 달려 있어야 돼. 둘중 하나는 뭐, 하이 미드든지, 뭐, 미드 하이든지, 하이가 달려 있어야 되는데, 미드 로우에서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습니다. 포지션 같은 경우는, 공격형 미드필더와 센터 미드필더, 그리고 왼쪽 미드필더까지 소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리그는 세리에, 세리에 A로 나왔고요 세리에 하시는 분들한테는 케미 내기 확실히 좋을 거고, 네덜란드 국가도 네덜란드이기 때문에 뭐 나중에 반바이크나 대용 케미 맞추기에도 상당히 수월하겠죠. 자, 이 선수의 능력치를 살펴보면은 속도가 기부 81, 그리고 슈팅인 84, 패스가 무려 90입니다. 패스 능력치에서 우리가 유심히 살펴볼 거는 시야, 시야가 능력치가 93이고 커브가 87, 긴 패스가 무려 93이에요. 드리브 같은 경우는 민첩 밸런스가 잘잘 잘 잡혔어요. 밸런스 있게 잘 잡혀 있고 반응 속도, 볼 컨트롤, 드리블 능력치가 다 준수합니다. 수비 능력치는 사실상 이 친구가 수비에 능한 선수가 아니라 수비 능력치는 좋게 받을 수도 없고 이 선수로 뭐 수비를 할 것도 아니기 때문에 수비 능력치는 그냥 넘어갈게요. 체력 같은 경우는 스태미나가 8 1이에요 미드필더 치고는 좀 아쉬운 스태미나고요. 뭐 힘이랑 적극성도 이 선수가 굳이 뭐. 높을 필요도 없고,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 선수의 그리고 플레이 스타일은, 이제 득점에서는 이제 파워슛과 데드볼이 달려있구요. 제일 중요한 플러스 플레이 스타일은, 에리안 패스. 스루 패스의 정확도가 크게 향상되고, 방향전환 패스의 커브가 최대치로 증가하는 겁니다. 아주 딱 어울리는 플러스 플레이 스타일을 달렸고, 이제 게임을 플레이 해보면서 이 선수의 리뷰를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나이더가 이제 스로 패스에 특량이 달려있는데 좀롱 스로 패스를 한번 날려보고 싶거든요 그걸 잡고 양발이기 때문에 패스하기 상당히 수월할 것 같아요 패스가 어우 잘, 잘, 잘 들어갑니다 패스가 일단 자 역습에서 일단은 아 이게 약간 옥사이드 위치로 보였고요 살짝 패스가 좀 늦었네요 그래도 조금 왼쪽으로 쓸 때는 슈팅에 조금 강한 이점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자 드리블은 체감은 굉장히 부드럽고요 몸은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경합 상황에서는 약간 이제 어려운 모습을 보이는 게 있네요 아 좋은 패스 나왔고 아 좋은 패스고요 정말 좋은 스루 패스가 나왔죠 세네에 대해 전형적인 모습이 나오지 않았나 또다시 연결되는 패스 좋고요. 아 이거는 너무 무리했다 내가. 자 역수 상황에서 아이고 너무 자 아론 드리블 움직임도 오 어, 나쁘진 않습니다. 자 전환 패스 굉장히 좋았고요. 아 스네이더로 볼 잡아보고 아 슈팅 잘 꽂히긴 했는데 어게 뭐 자꾸 근데 스네이더가 왜 자꾸 사이드에 빠져있지 저렇게 이게 사이드에 빠지면 안될것 같은데 드리으로 굉장히 부드러워요 일단 볼안 뺏기고 아 슈팅 There it breaks down but credit to the defense. Now oh, can they hit them on the counter? Sir Maximan! And a goal this time! A <laughs> well the final whistle almost upon us and this is not going to be an away day that lives long in the memory. Stewart, give it... Dembele? 아 슈팅 진짜 좋았는데 아 좋은 패스 연결되면 됩니다. 아 패스 좋았고요. 와 아, 이게 반칙이 아니에요? 밀었는데 저기서 야 강력한 중거리 슈팅 나왔습니다. 스나이드로 자 패스받고 에르난데즈 도는 동작까진 좋았는데 복사이드가 <목소리도> 아니고요 자 스네이더의 좋은 어시스트 자 스네이더의 총평 9경기에서 4골 10어시 일단은 전체적인 사용감 자체는 좋아요. 카드가 좋은 카드인 건 맞습니다. 개인기 4성에 약발 5성 그리고 이제 케미에 이점을 주는 히어로 카드. 근데 아쉬운 거는 우리가 이 카드를 이 가격 주고 사야 되냐? 이거예요. 카드가 좋으면 좋죠. 좋으면 좋은데 우리가 이 카드를 살때이 가격, 이 돈을 주고 살 필요가 있을까? 라고 하면은 저는 스네이더는 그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 제가 어제 45만 9천 코인 주고 샀는데, 지금 이거보다 더 올랐어요. 50만 코인이 넘고 올렸고요. 지금 9월 25일에 50만 코인을 넘게 올렸고, 그리고 이제 히어로 카드가 저번 짝에서는 케미 2점이 엄청나게 강점이 있었어요. 하지만 요번 짝에는 아이콘 케미 2점이 히어로 카드보다 케미 2점이 더 좋습니다. 케미 2점에서도 사실 떨어지고, 그리고 스네이더 카드 자체는 국가도 네덜란드에 리그도 세리에요. 네덜란드는 이제 뭐 우리가 네덜란드 카드 쓸 거는 좀 있는데, 네덜란드 우리가 대표적인 쓰는 카드는 반다이크랑 대용인데, 이두 카드, 리, 카드가 리그가 좋거든요? 그래서 굳이 국가에서도 크게 입장을 볼수 없고, 자, 리그 세리에, 우리가 세리에는 초반에는 좋은데, 초반에는 좋은데, 이제 세리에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EA 전체 시리즈에서 뭐 굳이 뭐, 선호하는 리그는 아니에요 이 가격보다 훨씬 싼 카드인 케빈 데 브라이너랑 비교를 했을 때 물론 스네이더가 더 좋은 점도 있어 속도감이나 볼 잡고 뜰때 체감 이두 개는 스네이더가 더 좋습니다 하지만 가격차이가 무려 5배 이상이 나요 5배 가까이 나기 때문에 그돈 주고 살 카드는 아니라고 저는 보고요 이게 아마 신규 신규 카드다 보니까 가격이 좀 높게 형성된 느낌이 있어요 이가격대를 보면은 오히려 다른 카드들이 낫지 않을까? 아이콘이나 차라리 조금 더돈더 더 보태서 아이콘을 사든지 아니면 돈 아껴서 골카 데브라이너 카드를 쓰든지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스네이더는 이돈 주고 살 카드는 아니다. 아쉽다. 어, 살짝 아쉽다. 그럼 여기서 스네이더 리뷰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